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. 평행한 것부터 우선 찾아봐야 돼. 이런 것도 잘 나와. 잘 봐. 에이디 대 비디, 에이에프 대 A, 에이에프 대 에프씨 보도록 합시다. 얘 오 대 사지. 그지? 소수점 나오는 거는 좀 나눠봐봐. 어떤 숫자냐? 일 점 오. 뭐 이런 숫자. 나눠봐봐. 얘는 일 점 뭘로 나눠볼까?
육.
일 점 육? 일 점 육으로 나누면 이인데 얘 안 나눠 떨어지지? 얘 가냐 안 가냐? 얘 영 점 팔로 나누는 게 낫겠지. 얘 영 점 팔로 나누면 얼마나? 사 나오지. 영 점 팔로 나누면 오 나오지.
오.
얘 가 안 가? 그럼 길이의 비의 값이 사 대 오죠. 이거 자꾸 해봐. 그럼 돼. 찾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보통 일 점 오가 많이 나와. 일 점 오. 그럼 몇 대면? 오 대 사, 오 대 사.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러면 D, 디에프랑 비씨랑 평행해 안 해? 디에프랑 비씨는 평행해.
네.
그 다음에 삼각형 얘랑 얘랑 에이에이 닮으면 맞아. 이 각과 이 각 맞고 이 각과 이 각 똑같아. 이해 가냐 안 가니?
가요.
이해가? 그럼 다른 것들 보자. 평행한 거 하나 찾았고, 그 다음 D부터 E까지 보자. D부터 E까지 보려면 사 대 오가 육 대 오 돼 안 돼? 안 되죠.
안 돼요.
얘 평행해 안 해? 디이랑 에이씨랑 평행 안 해?
네.
그 다음 에프이, 에이비 보도록 합시다. 에프이는 소수점 그대로 가지려고 하지 말고 뭐 그거 상관없고, 이거 몇 대 몇이었냐 아까? 이게 사 대 오였지? 그럼 여기 사 대 오냐? 아니죠. 이거 평행해 안 해?
네.
안 하죠. 평행한 거 뭐밖에 없어요? 얘밖에 없어요. 그러면 에이비랑 에이비랑 이에프랑 평행하대. 틀렸지? 그지? 그 다음 에이씨랑 디이랑 에이씨랑 디이랑 평행하대. 틀렸지?
네.
평행한 거 하나밖에 없으니까.
네.
각 B랑 각 에이디에프랑 각 아, 얘랑 얘랑 같대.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맞죠? 평행선 동위각. 그죠? 이게 되죠. 그 다음 리을 보도록 합시다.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에이디에프랑 평행, 이거 닮았대. 에이비씨랑 에이디에프랑 닮았대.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맞죠. 그 다음 에이비씨랑 디비이랑 에이비씨랑 디비이랑 에이비씨? 어? 뭐야 이거? 삼각형 에이비씨랑 디비이랑 이거 둘이 닮았대. 동위가 하나밖에 없죠? 그죠?
네.
공통각도 없잖아.
네.
닮았어 안 닮았어?
안 닮았어요.
안 닮았지. 닮았다고 가면 안 되지. 이해가 안 가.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에프이씨랑
틀려요.
얘랑 얘랑 닮으려면 뭐 해야 돼? 얘랑 얘랑 평행해야 되는데 평행하지 않잖아.
네.
안 가잖아. 디귿하고 리을 보도록.